제가 항상 물어보거든요. 너 디자인 왜 이렇게 했어? 그러면 제가 생각하기에, 자기가 느끼기에, 그래서 이러면 다 틀려요. 여러분의 작업물에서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느낌이 제일 쓸모없어요. 왜? 여러분이 주인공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로썸 유엑스 스쿨의 미니쌤입니다. 오랜만에 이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원이 좀 지금 이사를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 지금 마땅히 갈 곳이 정해진 것이 아니어가지고 아마 당분간은 저희가 다음 달부터는 조금 장소를 옮겨 다니면서 하고 구월까지는 저희 이제 디자이너들이랑 모두 다 재택근무를 기본으로 하는 걸로 저희가 좀 바꿔서 조금 이제 집에서도 좀 촬영을 몇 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좀 뒷배경이 바뀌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더 좋은 곳으로 옮길 예정이니까 혹시 런던에 들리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네, 차라도 한 잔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유엑스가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사실은 되게 웃긴 거죠. 저희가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벌써 일 년이 훌쩍 넘었고, 그 다음에 뭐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는 벌써 막 사 년째, 거기서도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제가 유엑스는 이런 겁니다, 유엑스는 계속 이런 겁니다 라고 어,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저도 그랬어요. 사실은 유엑스라는 걸 계속 저희가 영국에 나오기 위해서 준비하면서도 유엑스가 정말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아직도 이제 상담 오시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제가 전공자도 아니고요, 제가 디자인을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데 잘할 수 있을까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근데 저는 사실은 그게 제일 관심이 없어요. 저는요. 저는 유엑스라는 것을 자꾸 디자인 쪽으로 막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이런 거 막 툴로 써가지고 배워내려 하는 거 안 좋아하는 거 아시죠? 몇 번만 다뤄보셔도 저희가 자꾸 막 포토샵 아니에요, 일러스트 아니에요 자꾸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맨날 와서 포토샵 안 써봤는데요 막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제 귀에 포토샵 얘기가 들리지 않을 때까지 네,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최소한 영국에서 말하는, 미국에서 말하는 유엑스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제가 정확한 명의를 한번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더 이상 저희한테 아, 제가 툴을 안 써봐서요 막 그러고, 그래서 그런 얘기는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유엑스란 무엇인가? 두 가지는 아니고 하나지는 맞습니다. 한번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가 아닌 것, 뭐냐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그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저희한테 막 포토샵 얘기하고 일러스트 얘기하고 하는 거는 이건 잘못된 건 아니에요. 왜냐면 한국에서도 여전히 그 포토샵하고 많은 기업들이 일러스트를 쓰면서 화면 구성을 해내고 있거든요. 근데 어떤 친구분들은 또 이렇게 해요. 유아이가 조금 집중적이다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요, 한국은 유아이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터페이스라는 개념도 아니고 그래픽적인 개념이 굉장히 커요. 뭐 지유아이에서 그래픽 UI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사실 그쪽이 더 가깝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인터페이스라는 건 사실 조금 더 다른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영국에서도 퓨처 인터페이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연구가 이루어지지만 그런 것들이 어떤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로 이제 만들어내는 그래픽적인 부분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다. 그래서 유아이도 아니고 유엑스도 아니고 그냥 그려내는 것, 만들어내는 것, 어떤 그래픽의 어떤 보이는 비주얼 디자인의 하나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거는 유엑스가 아닙니다. 두 번째, 어, 디자이너들이 생각을 하기에, 아, 제가 항상 물어보거든요. 너 디자인 왜 이렇게 했어? 그러면 어떤 애들, 아, 제가 생각하기에, 자기가 느끼기에, 그래서 이러면 다 틀려요. 거기서 여러분의 작업물에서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느낌이 제일 쓸모없어요. 왜? 여러분이 주인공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프로덕트를 생각해보세요. 우버라는 프로덕트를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우버를 만든 사람이 누구죠? 여러분 아무도 모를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한국에 잘 쓰는 카카오톡, 카카오톡 누가 만들었어요? 여러분 모르시잖아요. 그죠? 유엑스는 프로덕트를 만들어내는 디자이너 입장으로서 프로덕트가 중요하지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느낌과 이런 것들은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제일 듣기 싫어하는 소리, 네, 예뻐 보이니까, 내가 생각하기에 이러니까, 저는 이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게 들어가면 이게 유엑스는 아니에요. 그래서 두 번째는 디자이너 생각이 들어가면 유엑스가 아니다. 그러면 세 번째, 두 개는 틀리고 하나는 맞다라고 했으면 이 맞는 건 무엇인가? 그럼 저희가 제가 정의를 내려보자면 방대한 데이터를 통해서 만드는 디자인의 문제 해결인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요, 사회학적으로 보면 하나의 문제를 가지고 이십 가지 이상의 다른 방면으로 살펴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유엑스가 이거예요. Multidisciplinary, 요즘에는 뭐 인류학, 문화 하시는 분들, 인체공학, 컴퓨터공학, 그 다음에 뭐 행동심리 하시는 분, 그냥 일반 심리 하시는 분, 그 다음에 뭐 인터랙션 디자인, 이런 프로덕트 이런 쪽으로 다 들어가 있는 게 유엑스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문제를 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면에서 살펴보면서 가장 최적화된 이 문제의 해결책을 만들어내는데 뭘 가지고 만들어내냐? 데이터를 가지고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내 생각이 필요 없는 거고 데이터를 보고 판단을 해내야 되는 거예요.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객관적인 문제 해결 방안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지. 자꾸만 뭔가를 화면을 증가시켜서 화면을 바꿔서 막 이렇게 해서 뭔가 이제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유엑스라고 한다면 어, 그건 잘못된 거다. 그래서 저희는 수업 자체가 조금 이제 유엑스랑 프로덕트 프로젝트가 좀 나뉘기는 했어요. 근데 이제 UX 자체는 팔십 퍼센트 쪽은 다 리서치.
발표, 토론. 그래서 내가 어떠한 데이터를 가져왔고 이 데이터를 통해서 얻은 인사이트가 무엇이고 이 인사이트가 또 어떻게 프로덕트에 적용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이 저희는 수업에서 이루어져요. 그래서 수업이 서로 다 등 맞대고 앉아가지고 컴퓨터 보면서 디자인하는 수업이 아니라 여섯 명, 여덟 명들이 사-, 서로 다 이제 모여서 이렇게 서로 얼굴 보면서 이제 토론을 하는 이제 그런 쪽으로 저희가 계속 방향을 틀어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엑스라는 것은 여러분이 디자인 백그라운드가 없어도 괜찮아요. 저는 오히려 여러분이 백그라운드가 어, 컴퓨터공학 더 좋아요. 그 다음에 심리학 더 좋아요. 그리고 뭐 인체공학 더 좋고요. 네. 그래서 오히려 그런 쪽으로 어, 하셨던 분들이 들어오시면 저는 오히려 그게 더 우대 전공이에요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유엑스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엑스는 디자인의 문제 해결, 무엇을 가지고 하는 건지 데이터를 하는 것이다. 본인의 생각이나 어떤 예쁜 거나 아니면 그런 것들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UX 문제 디자인의 문제 해결, 어떤 사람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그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방안을 도출해 나가는 그 과정이 UX 디자이너로서의 어, 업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이상 여러분들이 포토샵 일러스트 얘기가 나오지 않을 때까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른 전공이라 하더라도 그 전공이 어떻게 유엑스에 맞아 들어갈지 모르거든요. 저는 패션 디자인 전공했는데 심지어 그 마지막에 제 졸업작품 할 때 스마트 컴퓨터 웨어러블 디자인을 하는 바람에 제가 이제 이쪽으로 틀게 됐거든요. 어떻게 여러분의 전공이 네, 맞춰 들어갈지 몰라요. 그래서 혹시 관심 있다고 생각이 드시고 본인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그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신다면 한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Blossom UX School의 미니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